와, 진짜 너무 맛있다. 맨날 돈가스, 제육, 국밥 이런 것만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서 질려. 강식당 근처에 아는 식당 좀 없어요?
과장님, 저는 강식당이 아니라 강대리고요.
응. <laughs> 미안해.
회사 근처 식당이 다 그렇고요.
응?
그리고 먹을 만도 하잖아요.
아니 아무리 남자의 이 3대 음식이라지만 이거 3개만 먹으니까 내가 너무 질려서 그래. 질려서. 최사원
네.
맨날 아무 소리도 없이 잘만 먹더라.
전 괜찮은데요?
그럼 말 나온 김에 내일은 최사원 먹고 싶은 거 먹어요.
응.
남자의 3대 음식 같은 여자의 3대 음식 그런 거 없어요?
어, 있긴 한데요.
어? 뭔데 뭔데 말해봐.
떡볶이라고.
떡볶이. 근데 떡볶이 맛있겠다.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먹고 기운나서 일하겠어요? 다른 건?
그렇지.
다른 거.
점심에 떡볶이는 좀 그렇다. 우리가 학생도 아니고, 그치?
아, 그러면 혹시 닭발 어때요?
어? 닭발?
닭발.
최사원 닭발 먹을 줄 알아?
네, 저 완전 좋아요. 완전 자주 먹어요.
어머 세상에, 닭발에 소주 한 잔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그치? 이거 봐, 침 고이는 거 봐.
근데 과장님, 점심에 닭발은 좀...
좀 그렇지.
네.
아, 좀 아쉽다. 그 최사원 뭐랄까, 이 식사가 될 만한 게 그런 게 좀 없을까?
아, 식사 될 만한 거.
응.
있긴 한데요. 요즘에 진짜 핫한 거예요.
뭔데?
마라탕.
마라탕? 마라탕 그거 중국 음식인데, 그치?
맞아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요.
<laughs>
그거 고수 들어가는 건데? 못 먹어요. 그 비누향 나는 걸 어떻게 먹어요?
어이구. 아, 그 고수라는 게 비누향이나? 그럼 비누를 먹는 거네? 여자 3대 음식 별거 없네.
아니에요. 그거 여자들 진짜 좋아하는 건데. 여자친구분들도 되게 좋아하지 않아요?
없어요.
네?
없다고 여자친구.
응. 과장님.
없어.
있었는데?
없었어.
아, 있었는데 없어요?
아니, 없었어, 그냥.
최사원, 남과장님 마법사야.
네?
곧 있으면 대마법사가 되실 분이지.
그런 말 하지 마.
그
모태솔로. 아주 순결해. 제2의 한국이 낳은 테레사 수녀님이야.
말 함부로 하지 마.
화이팅!
화이팅 안 해. 하지 마.
진짜.
분위기 왜 이래? 일단 다들 회의실로 모여봐. 원장님 전달 사항이 있다. 여튼 이번 기업 환경 개선 사업 누가 담당할래?
우리 주위에 열악한 환경의 중소기업들이 얼마나 많아. 식당, 화장실, 휴게실, 작업장 할 거 없이 얼마나 열악하냐고. 그걸 우리가 싹 개선해주면 일하는 능률도 오르지, 지역 경제에도 이바지 되지. 이 얼마나 보람 있는 사업인데 진짜 할 사람 없어? 이럴 줄 알았다. 강대리, 네가 해.
어, 팀장님, 제가 지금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 때문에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요.
그게 강대리 담당이었나? 아니, 팀장인 내가 모르게 잘하고 있네. 수고하고. 남 과장은?
제가요? 저 팀장님, 저 올해 출장 일정만 정리하기에도 굉장히 빡빡합니다. 출장 일정이 굉장히 많아서요.
남 과장이 출장이 그렇게 많았나? 늘 사무실에만 있었던 애 같던데.
저 그동안 출장 다닌 거 마일리지만으로도 세계여행 다닐 수 있습니다.
그래? 아니, 출장 가는 걸 한 번을 못 봤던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아, 그럼 누가 하지?
아, 팀장님. 원장님께 말씀을 드려서 다른 팀에게 넘기도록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일을 굉장히 잘하는 우리 강대리나 그보다 일을 더 잘하는 제가 빠지게 되면 남아있는 건 우리 최사원밖에 없지 않습니까? 팀장님이 하시죠.
나 안 돼, 바빠.
뭐 하시는데요?
어? 아, 난 진짜 안 되고. 우리 최사원이 하자.
네? 저요?
팀장님.
아, 잘 들어봐. 최사원 지금 계약직이지?
네.
좀 있으면 면접이잖아. 이번 건만 잘 해결되면 나중에 면접 볼 때 가산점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재수 좋으면 바로 정규직으로 전환될 수도 있지. 남 과장, <clears throat> 예전에 그런 경우가 있었잖아.
그런 일이 진짜로 있었어요?
진짜로 있었어요. 나 입사하기 전에.
20년 전이든 200년 전이든 있었던 건 맞잖아. 남 과장이랑 강 대리가 잘 도와줄 거니까 걱정 말고. 자, 그럼 이만 오늘 회의 끝!
아싸, 끝. 아하, 도안은 드릴게.
하늘을 꿈꿨지. 온 세상 푸른 빛이 될 난 뭐였을까요? 나를 생각해요. 나를 사랑해요. 바다에 있을 로즈마리 힘껏 피운 내 별자리를 만들어.
복잡하죠. 원래 처음 하는 게 막막하고 그래요.
네. 좀 막막하긴 하네요. 근데 이건 뭐예요? 관련 자료예요? 감사합니다.
무슨 소리예요? 이건 최사원이 해야 되는 오늘 업무죠.
네?
사와. 이것도 좀 부탁해요.
저 이거 하는 거 아니었나요?
그럼요, 이것도 하죠. 그리고 이것도 해야죠. 그럼 수고요. 강대리, 커피 마시러 갈까?
네.
양이 몇 개인데 이게 제가 어떻게 혼자 다 해요, 이거를. 과장님! 자, 저 농담 싫어합니다. 대리님! 이거 언제 다 해?